I'm building up a world, create a new place that I can call home. I got a master plan, going brick by brick. I lay the cornerstone, create my own world out of the sunshine. Create my own world. I'm making daylight.
자, 먹읍시다.
그럼 이걸 이렇게 퍼서 밥에다 비비라고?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니 뭐 일단
괜찮아?
맛있어.
와, 맛있다.
야, 100점이다 100점. 맛있다.
김에서 먹으면 훨씬 맛있어.
와, 누나.
잘한다.
너무 맛있다.
아버지도 좋아하네.
촌놈이 출사했네.
맛있어요?
네, 맛있어요.
야, 진짜 맛있다.
김 구워 먹으면 맛있겠네.
맥주 갖고 하는 밥 한 공.
진짜 맛있는 것 같아.
맛있지? 이거 괜찮아.
양념장 맛있겠네.
네.
밥 한 공 굳었는데.
아이, 전도 부칠 걸 그랬네, 이 정도였으면은.
진짜 맛있게 됐어.
굉장히 맛있어요.
아, 너무 맛있게 먹더라고요. 그러니까 내가 뿌듯하더라고. 박민 어떻게 맛 괜찮아?
아, 맛있죠.
엄마가 해준 게 나 이게 나.
그거는 잘 말 못하겠어요.
<laughs>